제가 주변에 20, 30대에게 집을 사라고 얘기하면 가장 많이 듣는 얘기가 뭔지 아세요? 제 월급으로 집 사는 게 가능한가요? 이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연봉 3천만 원 사회초년생이 정말로 집 사는 게 가능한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처럼 돈 없이도 집을 살 수 있는지 그 진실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또 여러분이 모아둔 시드머니에 따라 살 수 있는 집이 얼마나 극적으로 달라지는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그래서 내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집을 살 수 있겠구나 하는 구체적인 내 집 마련 로드맵이 그려지실 겁니다. 내 집 마련 계획을 세울 때 가장 먼저 알아야 할 것은 내가 얼마짜리 집을 살 수 있냐가 아닙니다. 나는 최대 얼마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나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연봉이 대출의 총량을 결정하기 때문이죠. 이 총량을 결정하는 최종 보스가 바로 DSR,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입니다. 내가 가진 모든 대출금의 원금과 이자를 더한 진짜 상환액이 내 연봉에서 얼마나 차지하는지를 보는 겁니다. 주택담보대출은 물론이고 신용대출, 자동차 할부금, 학자금 대출까지 전부 다요. 예전에는 DTI라는 이자만 보는 기준도 썼지만 요즘엔 모든 빚을 총합해서 보는 DSR이 훨씬 더 중요하고 강력한 기준으로 자리 잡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1금융권에서는 이 DSR을 40%로 아주 빡빡하게 보고 있습니다. 결론만 말씀드리면 현재 연봉 3천만 원, 월 250만 원의 월급을 받는 직장인은 한 달에 갚는 대출 원금과 이자가 100만 원을 넘을 수 없습니다. 이 기준으로 현재 가장 유리한 대출인 정부의 정책대출, 30년 만기 그리고 금리 3%를 가정했을 때 이 대출을 실행한다면 여러분이 빌릴 수 있는 최대 금액은 약 2억 3천만 원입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여러분이 시드머니를 5천만 원을 모으든 1억을 모으든 연봉 3천만 원인 이상 빌릴 수 있는 돈은 약 2억 3천만 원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는 사실. 이것이 바로 오늘 이야기의 출발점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시나리오. 연봉 3천만 원에 시드머니 5천만 원을 모은 A씨입니다. A씨가 살 수 있는 집의 최대 가격은 얼마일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렇게 계산하실 거예요. 내 돈 5천만 원에 아까 최대 대출 2억 3천만 원이라고 했으니까 이 둘을 더해서 2억 8천만 원짜리 집을 살 수 있겠네 라고요. 과연 그럴까요? 저 역시 예전에는 이런 실수를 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아주 위험한 착각이고 가장 흔하게 빠지는 계산 함정입니다. 왜 틀렸을까요? LTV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집값 대비 얼마까지 빌려줄게 하는 비율입니다. 대출 한도는 DSR, LTV 중 더 작은 금액에 해당하는 금액으로 결정됩니다.
1금융권에서는 LTV 70%가 적용되고 있고, LTV가 70%라는 건 주택 가격에서 70%까지 빌려준다는 뜻입니다. 내가 사려는 집값이 정해져야 정확한 대출 한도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진짜 대출 한도를 알 수 있는 계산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시드머니 5천만 원에서 취득세나 부동산 수수료 등 부대비용 1천만 원을 빼겠습니다. 사실 이 부대비용은 집값에 비례해서 늘어나고 줄어들고 하지만 오늘 계산에서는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1천만 원으로 계산할게요. 내 진짜 투자금 4천만 원 기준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LTV가 70%라는 건 집값의 30%는 내 돈으로 내야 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내가 살 수 있는 최대 주택 가격은 내 실투자금을 LTV 30%로 나눈 그 가격이 되겠습니다. 이 공식에 대입하면 4천만 원 나누기 0.3, 그 결과는 바로, 네, 충격적이지만 이게 현실입니다. 연봉 3천에 5천만 원을 모았을 때 살 수 있는 집의 최대 가격은 약 1억 3천만 원 수준입니다. 이때 필요한 대출금은 약 9,300만 원으로 우리의 최대 대출 한도인 2억 3천만 원보다 훨씬 낮죠. 즉, 이 시나리오에서는 DSR이 아니라 LTV와 시드머니 금액이 내 한계를 결정해버리는 겁니다. 2025년 8월 기준으로 이 금액은 경기도 외곽인 안성시나 평택시 일부 지역의 소형 아파트 또는 인천 미추홀구의 구축 빌라 등을 알아볼 수 있는 금액입니다. 네, 연봉 3천에 5천만 원을 모았을 때 냉정한 현실입니다. 아마 이 돈으로 살 수 있는 집이 있긴 한가 싶어 조금 막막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시드머니가 2배가 되는 순간 어떤 기적이 일어나는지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엔 두 번째 시나리오, 시드머니 1억을 모은 B씨입니다. 이제 B씨에게 어떤 가능성이 열릴까요? 똑같은 공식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시드머니 1억 원에서 부대비용 1천만 원을 뺀 실투자금 9천만 원에서 나누기 0.3을 하면 정확히 3억 원이 나옵니다. 이때 필요한 대출금은 얼마일까요? 3억 원짜리 집의 70%인 2억 1천만 원입니다. 우리의 최대 대출 한도인 2억 3천만 원을 넘지 않았죠? 네, 드디어 DSR 한도에 가까운 대출을 활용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시드머니 1억 원을 모으자 비로소 최대치의 대출 레버리지를 일으킬 수 있는 자격이 생긴 셈입니다. 이 금액이라면 용인이나 수원의 역세권 소형 아파트, 심지어 서울 외곽의 구축 소형 아파트까지도 충분히 가시권에 들어오게 되죠. 자, 두 결과를 나란히 놓고 볼까요? 시드머니 5천만 원일 때 살 수 있는 집은 약 1억 3천만 원.
시드머니가 1억 원일 때 살 수 있는 집은 3억 원. 믿어지시나요? 내 돈은 5천만 원에서 1억 원으로 딱 5천만 원 늘었을 뿐인데 살 수 있는 집의 가격은 1억 3천만 원에서 3억 원으로 무려 1억 7천만 원이나 뛰어 올랐습니다. 이것이 바로 시드머니의 무서운 레버리지 효과입니다. 시드머니가 부족할 때는 나의 가능성을 1억 3천만 원이라는 상자에 가둬버리지만 일정 수준을 넘어서는 순간 최대 2억 3천만 원이라는 대출 봉인을 해제하고 나의 구매력을 폭발적으로 늘려주는 마스터키가 되는 겁니다. 20대인 누가 집 샀대. 개불 끼고 빌라나 저렴한 지방 아파트 여러 개 투자하면 돈 벌 수 있대. 이런 말에 휘둘려 조급하게 집을 사려고 하기보다는 꾸준히 시드머니를 모아 내가 살 수 있는 가장 좋은 물건을 고르는 것이 더 좋은 선택입니다. 특히 아직 젊은 사회초년생이라면 시드머니를 모으는 동안 연봉도 상승해서 더 많은 대출을 일으킬 수 있게 되겠죠? 열심히 모은 시드머니는 결정적인 순간에 나의 계급을 바꿔줄 정도의 엄청난 힘을 발휘합니다. 오늘 계산 어떻게 보셨나요? 내 집 마련에 있어서 대출을 잘 받는 기술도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모든 기술을 사용하기 위한 기본 체력, 즉 시드머니를 꾸준히 그리고 독하게 모으는 것이야말로 가장 확실하고 빠른 길이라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의 현실적인 목표 금액은 얼마로 정하셨나요? 5천만 원? 1억 원? 목표를 적으면 현실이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의 목표가 현실이 될 수 있게 목표와 다짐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내 집 마련을 응원하는 꼼꼼 언니였습니다.